네, 안녕하세요. 이제 마스크 레이어 한번 해보려고 해요. 마스크 레이어를 이용해서 두 개의 사진의 합성을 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자, 이미지 열기 해보세요. 음, 사진을 합성하는 데 있어서 좀 자연스럽게 겹치게 해보려고 해요. 네, 자, 예를 들어서 음, 구름. 자, 구름을 일단 가져오시고, 어, 이거 네, 파일 열기 하셔서, 자, 아까 구 장에 있는 해변을 좀 갖고 올게요. 다시. 자, 그래서 십 장에 있는 구름하고, 예, 구 장에 있는 해변을 갖고 왔어요. 자, 이 해변 위에다가, 예, 구름을 거기다 올려볼까 해요. 여기다가. 자, 그러면 이 구름을 이제 복사해서 가져오셔도 되고요. 네, 어쨌든 이제 합성하려고 하는 걸 위에다 올려놓으셔야 돼요. 예, 그래서 위에서 이제 블렌딩 모드를 쓰거나 오리기 마스크를 이용해서 네, 하실 건데요. 자, 구름에 선택을 해보세요. 구름. 네, 그 다음에 컨트롤 A. 네, 그럼 전체 선택. 그 다음 컨트롤 C, 복사. 자, 해변으로 가셔서 컨트롤 V. 자, 크기를 적절히 구름이 씌워질 공간에 맞춰서 자유롭게 조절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위쪽에는 지금 이렇게 씌울까요? 전체적으로 씌워볼까요? 자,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해볼게요. 어, 이렇게 안 하시고 사실은 이렇게 레이어를, 예, 이미지로 추가하셔도 돼요. 예, 이제 위에 올라올 이미지를 추가해 갖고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합성을 하실 때는 네, 본 이미지 위에다가 이제 가져오시면 되고요. 구름에다가 해변을 얹어 놓으시면 또 다르게 보여요. 네, 그 다음에 이 친구의 이제 합성을 이용해서 마스크를 한번 씌워 볼 거예요. 자, 일단 합성할 수 있는 거는 블렌딩 모드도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오리기 마스크를 이용해서 살짝, 예, 가려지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오리기 마스크 먼저 아까 해봤던 거 있죠? 예, 그거 한번 써볼게요. 네, 자, 오리기 마스크 이용하셔서 지금 살짝 밑에 보시면 해변에 보이는 이, 이쪽에는 사실은 섬이 이렇게 있거든요. 네, 그 부분은 이제 구름이 좀 안 보이게 지우려고 해요. 그런데 자, 사실은 요 구름 자체를, 예, 요거를 이렇게 이제 줄여서 이만큼만 이제 보이게 하고 싶어도, 어, 섬이 자꾸 야자가 걸리죠. 그쵸? 예, 그래서 이렇게 불규칙한 사각형의 형태로 어떻게 삽입할 수 있는 구조가 아닌 거예요. 예, 그래서 이렇게 다 씌워 놓고요. 어, 이 구름이 이제 합성해서 제외되는 영역을 그려주시면 돼요.
근데 그 영역이 잘 안 보이잖아요. 그쵸? 그리고 뒤에 게 보이면 되겠죠? 일단은 이 작업을 편의를 위해서 이미지 레이어, 구름 레이어에 우측 우클릭 하신 다음에 불투명도를 좀 내려보세요. 예, 살짝 오십만 해볼게요. X. 예, 이렇게 하시면 이제 위치가 보이죠. 이제 위치가. 예. 자, 위치가 보여요. 이제. 그 다음에 오리기 마스크 누르셔서 여기 이 마스크 그리기라는 붓을 선택해 봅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로요. 예, 이렇게 마술봉이나 기본 선택 툴을 이용해서 일부 선택을 하셔서 마스크에서 제외시킬 수도 있어요. 예, 마스크를 씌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바-, 그리기 이용하셔서 브러쉬를 좀 크게 할게요. 네, 백, 백 하면 너무 클까? 네, 백 정도에서 보시면 요렇게, 네, 백이 좀 커 보이긴 합니다. <laughs> 예, 자, 칠십, 네, 칠십 정도 만들어 주시고요. 네, 그리고 여기 이제 야자가 있는 곳을 이렇게 손으로 문질러 드래그를 해보세요. 아, 여기는 내가 구름을 씌우면 안 되겠다. 섬이 있는 곳. 네, 이렇게 해서 자, 문질러서 하다 보면 빨간색이 그려지는 건 아니고요. 네, 이 부분이 자, 마스크의 기능을 통해서 눈을 뜨게 됩니다. 자, 손 놓으시면 얘는 환해지죠. 네. <laughs> 자, 아래쪽에는 예, 위에 있는 이미지가 아까처럼 반사 이미지로 구름을 씌워도 예, 좋은데 그냥 놓을게요. 이런 식으로 예, 요 테두리만 이 친구는 네, 합성해서 예, 빼는 거예요. 예, 결과적으로 구름이 안 보이는 영역이 되는 거죠. 네, 그랬더니 좀 더 자연스럽게 예, 됐죠? 네. 자, 그 다음 밑에 있는 구름이 나는 필요가 없다. 그러면 네, 크기를 줄이시는 방법도 있고, 네, 지금처럼 네, 이게 영역을 이용해서 마스크로 이용해서 필요 없는 부분을 제외시켜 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물이 보이죠? 어색하죠? <laughs> 네, 자, 컨트롤 Z 하셔서 요 선만 네, 빼볼게요. 네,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할게 그라데이션 마스크 이용하셔서 선형으로 네, 위에서 아래로 그을 건데요. 위에는 제대로 보이게 하고 밑에 있는 그림자들이 좀 흐리게 보이게 할 거예요. 네, 그 부분을 제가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네, 짧게 드래그 해 보겠습니다. 끝까지 안 가고. 네, 그렇게 하시면 이쪽에만 살짝 진하게 구름이 드리워지고 앞에는 네, 물색이 보이는데요. 이게 아까 마스크로 지웠을 때는 너무 티가 났죠. 그 경계선이.
근데 그라데이션 마스크는 얘처럼 변화되는 게 단계별로 예, 변화하기 때문에 네, 점차적으로 예, 흐려지기 때문에 예, 아주 부드러운 경계선이 예, 생기는 거예요. 자, 실행 취소하신 다음에 조금 더 길게 해볼게요. 이렇게. 네, 이렇게 살짝 보이게. 자, 그 다음 대각선으로 이렇게 그려보세요. 이런 식으로 합성도 가능하세요. 네, 내가 어떻게 그리는지에 따라서 그 방향에 따라 구름이 합성되는 영역 모습이 이렇게 달라집니다. 되셨나요? 네, 그래서 이렇게 그냥 여러분이 잘라내는 것보다는 이렇게 마스크의 효과를 이용해서 일부분을 자연스럽게 테두리를 제외시킬 수 있고, 자, 그라데이션 마스크처럼 서서히 변화되는 모습으로 씌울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마지막. 아까 블렌딩 모드를 일부러 오십으로 남겨놨잖아요. 네. 자, 지금도 멋있지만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자, 오른쪽 누르셔서 이제 불투명도를 살짝 올려보세요. 네, 그럼 점점점 진해집니다. 네, 그렇지만, 네, 진한 하늘은 하늘대로 나타나고, 네, 아래쪽에 그라데이션 마스크 쓴 곳은 이렇게 남아 있고요. 자, 마스크의 붓으로 예, 지워진 부분은 예, 섬이 그대로 뒤에 있는 백그라운드에 있는 사진이 그대로 올라오는 거예요. 자, 오늘 고생하셨고요. 감사합니다.